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댁 밭 위로 드론이 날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십사 년 동안 고령자 자산 상담을 해온 생활 재무상담가 이윤정입니다. 며칠 전 한 통의 전화를 받았어요. 목소리가 떨리는 칠십일 세 김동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군청에서 제 땅 위로 드론을 띄웠다며 통지서가 왔다고요. 전 그냥 흙만 좀 부었을 뿐인데 말이죠. 현장에서 드론 한 대가 지나간 걸 보고도 그게 내 땅을 찍고 있다는 사실 상상이나 하셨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런 상황이 전국에서 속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요즘 주변에 전국 드론 단속 시작됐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하지만 실제로는 지역마다 다르고 단속 기준도 제각각입니다. 중요한 건 그걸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 과태료며 강제금이며 매년 수백만 원이 나간다는 거예요. 이거 절대 남일 아닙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 도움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에 농지 가지고 계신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많은 분들께 위험을 막아주는 길이 됩니다. 저는 지난 이십사 년간 전국의 고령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농지, 임야, 전답을 관리하는 과정에서 겪는 법률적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왔습니다. 특히 최근 이 년 사이에 드론 기술이 도입되면서 예전엔 눈에 안 띄던 작은 변화들이 전부 적발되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하루에 상담 전화가 서너 통씩 올 정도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조차 모르신다는 겁니다. 그냥 밭이 낮아서 흙 좀 부었을 뿐인데 그게 성토신고 대상인 줄 몰랐고요. 농막 하나 지었을 뿐인데 그게 건축법 위반인 줄 몰랐다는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농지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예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확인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로 우리 동네도 드론 뜬다거나 나도 해당될 것 같다고 한 줄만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됩니다. 작년 이맘때였어요. 충북 괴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순자님이 제 상담실을 찾으셨습니다.
그냥 밭이 낮아서 흙 좀 부은 것뿐인데 말이에요. 그 밭 위에 드론이 한번 지나가고 석 달 후 벌금 통지서가 날아왔답니다. 성토 신고 안 했다는 이유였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벌금과 복구 명령으로 이어졌어요. 박순자님은 정말 억울해하셨어요. 삼십 년 넘게 그 땅에서 농사 지으셨는데 흙 조금 부은 게 그렇게 큰 문제가 될 줄은 상상도 못 하셨던 거죠. 상담을 하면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혹시 몇 센티미터 정도 부으셨어요? 그랬더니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바로 문제였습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면적이 천 제곱미터 넘으면 반드시 신고해야 하거든요. 박순자님 땅은 딱 천이백 제곱미터였어요. 신고 대상이었던 거죠. 결국 과태료 백오십만 원, 복구 비용까지 합쳐서 총 삼백만 원 넘게 쓰셨습니다. 만약 미리 시군청에 전화 한 통만 하셨더라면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에요. 이런 일이 비단 박순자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어떤 분은 농막을 이십 제곱미터보다 조금 크게 지었다가 건축법 위반으로 철거 명령 받으셨고요. 또 어떤 분은 밭 일부를 주차장으로 쓰다가 농지 전용 허가 없이 했다고 이행 강제금 매년 내고 계세요. 이 모든 게 드론 한 대가 지나가면서 한 번에 적발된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안전한 자산 관리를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농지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예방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확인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실제로 드론에 걸리는 유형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정말 사소해 보이는 것들이지만 이게 다 법적으로는 엄연한 위반 사항들이에요. 하나하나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가장 흔하게 적발되는 게 바로 무단성토입니다. 성토라는 게 뭐냐면 땅에 흙을 부어서 높이를 올리는 걸 말해요. 밭이 낮아서 물이 자꾸 고이니까 흙 좀 부어서 평평하게 만들고 싶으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오십 센티미터 이상 높이로, 그리고 면적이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농지법 시행령 제삼십이 조에 명시되어 있어요. 신고 안 하고 했다가 드론에 찍히면 과태료가 최대 이백만 원까지 나올 수 있고요. 여기에 복구 명령까지 내려지면 복구 비용이 수백만 원 더 들어갑니다. 경기도 파주에 사시는 칠십삼 세 최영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최영호님은 본인 소유밭 천오백 제곱미터에 흙을 팔십 센티미터 정도 부으셨어요. 물빠짐이 안 좋아서 그냥 개선하려고 하신 건데 드론 촬영 후 통지서가 왔고요. 결국 과태료 백팔십만 원, 복구 비용 이백오십만 원, 총 사백삼십만 원을 쓰셨습니다. 만약 사전에 시군청 농지과에 전화 한 통만 하셨더라면 신고 절차 안내받고 합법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어요. 신고 자체는 비용도 안 들고 서류만 갖춰서 제출하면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 지금 본인 땅 한번 떠올려 보세요. 최근 몇 년 사이에 흙 부으신 적 있으세요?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만약 기준에 해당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시군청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자주 걸리는 게 농막 기준 초과입니다. 농막이라는 건 농사일 하시다가 쉬거나 도구 보관하려고 짓는 작은 건물이잖아요. 그런데 이 농막도 면적이 이십 제곱미터를 넘으면 건축 신고를 해야 합니다. 건축법 제십사 조에 따르면 이십 제곱미터 이상은 무조건 신고 대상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조금 더 넓게 편하게 지으시거든요. 이십오 제곱미터, 삼십 제곱미터 이렇게요. 그러면 무허가 건축물이 되는 겁니다. 강원도 홍천에 사시는 육십육 세 김명숙 님도 이 문제로 큰 곤란을 겪으셨어요. 농막을 이십팔 제곱미터로 지으셨는데 드론 촬영 후 건축법 위반으로 적발됐고요. 철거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철거 안 하면 이행강제금이 매년 부과되는 구조였어요. 결국 본인이 직접 철거하시느라 비용 백오십만 원 들었고 정신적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약 처음부터 이십 제곱미터 이하로 짓거나 아니면 신고하고 지으셨다면 아무 문제 없었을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농막 크기 잴 때 외벽 기준이라는 거예요. 내부 면적이 아니라 외벽 바깥쪽 기준으로 재니까 생각보다 넓게 측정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농막 지으실 계획 있으시면 미리 정확하게 재보시고 신고 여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농지 전용입니다. 농지는 말 그대로 농사짓는 땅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주차장으로 쓴다든지 창고 부지로 쓴다든지 이렇게 농사 목적이 아닌 다른 용도로 쓰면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농지법 제삼십사 조에 명시되어 있어요. 허가 없이 쓰다가 적발되면 이행강제금이 매년 부과됩니다. 토지 공시지가의 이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어요. 땅값 비싼 곳이면 정말 큰 금액이에요. 충남 천안에 사시는 칠십 세 이상철님 경우를 보면요. 본인 소유 농지 일부를 자동차 주차장으로 쓰고 계셨어요. 농사는 일부만 짓고 나머지는 차 세워두는 공간으로 쓰신 거죠. 드론에 찍혀서 농지 전용 허가 없이 사용했다고 통보받았고요. 이행강제금이 연 백팔십만 원씩 부과됐습니다. 허가받으려면 또 별도 비용과 절차가 필요하고요. 결국 주차는 그만두시고 다시 농사만 지으시기로 하셨는데 이미 낸 강제금은 돌려받을 수 없었어요. 여러분, 혹시 본인 땅에 농사 안 짓는 부분이 있으세요? 거기 뭐 쌓아두거나 차 세워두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용도 변경이 필요한지 허가가 필요한지 말이에요. 네 번째는 무단 임대입니다. 농지를 남한테 빌려줄 때도 신고해야 하는 거 아시나요? 농지법 제이십삼 조에 따르면 농지 임대차는 서면 계약을 하고 일정 요건 충족 시 신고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구두로 친척이나 아는 분한테 그냥 농사 지으라고 빌려주시거든요. 심지어 쌀로 받거나 그냥 무료로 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이것도 엄연히 임대차 관계예요. 신고 안 하면 위반입니다. 전북 익산에 사시는 칠십오 세 박재호 님도 이 문제를 겪으셨어요. 조카한테 밭을 그냥 빌려주셨어요. 조카가 농사 짓고 수확물 일부만 갖다 주는 식이었죠.
그런데 드론 촬영으로 임대 사실이 확인됐고 무신고 임대로 과태료 백만 원 나왔습니다. 박재호님은 정말 억울해하셨어요. 가족끼리 도와주는 건데 왜 신고를 해야 하냐고요. 하지만 법적으로는 명확한 임대차 관계였던 겁니다. 임대하실 때는 반드시 서면 계약서 쓰시고 필요하면 시군청에 신고하세요. 그게 나중에 분쟁도 막고 법적 문제도 예방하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는 농지 방치입니다. 농지를 이 년 이상 농사 안 짓고 그냥 놔두면 지자체에서 처분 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 농지법 제십일 조에 따른 겁니다. 드론으로 촬영하면 농지가 제대로 경작되고 있는지 한눈에 보이거든요. 잡초만 무성하고 농사 흔적이 없으면 바로 확인됩니다. 경고장 날아오고 그래도 안 하면 이행강제금 부과되고 최악의 경우 매각 명령까지 나올 수 있어요. 경남 김해에 사시는 육십구 세 정미숙님은 삼 년 동안 농지를 방치하셨어요. 건강이 안 좋아서 농사를 못 지으셨던 건데 그 사정을 모르는 행정기관에서는 그냥 방치로 본 거죠. 드론 촬영 후 경고장 받으셨고 이행강제금 연 백이십만 원씩 부과됐습니다. 정미숙님은 급하게 주변 분께 부탁해서 일부라도 경작하기 시작하셨고 그제야 강제금이 중단됐어요. 여러분, 만약 농사짓기 어려우시면 합법적으로 임대를 주시거나 최소한의 경작이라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냥 놔두시면 정말 큰 불이익이 올 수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만 봐도 정말 흔하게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다음 장에서는 더 놓치기 쉬운, 덜 알려졌지만 실제로 더 자주 걸리는 항목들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지목 변경 미신고입니다. 지목이라는 게 토지대장에 적혀 있는 땅의 용도예요. 논, 밭, 과수원, 임야 이런 식으로 구분되어 있죠. 그런데 실제로 논을 밭으로 바꿔서 쓰신다든지 밭을 과수원으로 바꾸신다든지 하면 지목 변경 신고를 해야 합니다. 지적법 제팔십육 조에 따른 건데요. 신고 안 하고 쓰다가 드론에 찍히면 과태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인천 강화에 사시는 육십사 세 한영수 님도 이 문제를 겪으셨습니다. 원래 논이었던 땅을 밭으로 바꿔서 고추 심으셨어요. 벼농사보다 채소가 더 수익이 좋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지목 변경 신고를 안 하셨고 드론 촬영 후 미신고로 적발됐습니다.
과태료 팔십만 원 나왔고요. 신고 절차 자체는 간단한데 몰라서 안 하신 게 화근이었어요. 지금은 제대로 신고하시고 합법적으로 밭농사 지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목과 실제 사용 용도가 다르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군청 민원실에 가시면 쉽게 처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경계 침범입니다. 농지 경계가 애매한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 산간 지역이나 오래된 농지는 경계석도 없고 그냥 대충 이 정도까지가 내 땅이라고 생각하고 농사 짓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드론 촬영하면 지적도와 실제 경작 면적이 비교되거든요. 만약 옆 땅 경계를 침범해서 농사 지으셨다면 그게 다 드러납니다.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대상이 될 수 있어요. 대구 달성에 사시는 칠십일 세 오병수님 경우를 보면요. 삼십 년 넘게 같은 밭에서 농사 지으셨는데 알고 보니 옆 땅 일부를 침범해서 경작하고 계셨던 거예요. 드론 촬영 후 지적 측량 결과 확인되었고요. 옆 땅 주인이 손해배상 청구했습니다. 결국 합의금 이백만 원 지급하셨고 경계 확정 측량 비용 오십만 원 추가로 들었어요. 오병수님은 정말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 대부터 그렇게 농사지었다고요. 하지만 법적으론 침범이었던 겁니다. 경계가 불확실하시면 미리 측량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분쟁 생기면 훨씬 더 큰 비용과 스트레스가 따라옵니다. 세 번째는 정화조 무단 설치입니다. 농막에 화장실 만드실 때 정화조 설치하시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허가가 필요합니다. 하수도법 제삼십사 조에 따르면 일정 규모 이상의 정화조는 신고하고 설치해야 해요. 무단으로 설치하다가 적발되면 과태료 최대 삼백만 원까지 나올 수 있고요. 철거 명령도 가능합니다. 경북 상주에 사시는 육십칠 세 송재영 님도 이 문제로 곤란을 겪으셨습니다. 농막 옆에 간이 화장실 만드시면서 정화조 설치하셨는데 신고 안 하셨어요. 드론 촬영 후 무단 설치로 적발됐고 과태료 백오십만 원 나왔습니다. 송재영님은 이렇게 작은 것까지 신고해야 하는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환경오염 방지 차원에서 철저히 관리되는 부분입니다. 화장실 설치하실 계획 있으시면 반드시 시군청 환경과에 문의하셔서 신고 절차 확인하세요. 네 번째는 무허가 건축물입니다.
비닐하우스나 창고도 용도와 규모에 따라 건축신고 대상이 될 수 있어요. 단순히 농사용으로만 쓴다면 예외 규정이 있지만 거주 목적이나 다른 용도로 전용하면 불법입니다. 건축법 제이십 조 관련 내용인데요. 드론으로 찍히면 건물 용도가 의심되는 경우 현장 조사 나옵니다. 제주에 사시는 육십이 세 강민호님은 비닐하우스 안에 간이 거주 공간을 만드셨어요. 농사철에만 거기서 주무시려고 하신 건데 침대며 전기시설이며 갖춰져 있더라고요. 드론 촬영 후 현장 조사 나왔고 용도 위반으로 판정받았습니다. 철거까진 안 갔지만 시정 명령 받으시고 거주시설 전부 철거하셨어요. 비용과 노력이 다 허사가 된 거죠. 비닐하우스나 창고 설치하실 때도 용도 명확히 하시고 필요하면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쓰레기 무단 투기입니다. 농지에 임시로 쌓아둔 자재나 폐기물도 오래 방치하면 폐기물 관리법 위반이 될 수 있어요. 드론으로 찍히면 뭐가 쌓여 있는지 다 보이거든요. 과태료 최대 백만 원, 심하면 폐기물 처리 명령까지 내려집니다. 울산에 사시는 칠십사 세 최동기님은 밭 한쪽에 농사 자재랑 폐비닐 같은 걸 모아두셨어요. 나중에 한꺼번에 처리하시려던 건데 드론에 찍혀서 무단 투기로 신고됐습니다. 과태료 칠십만 원, 폐기물 처리 비용 오십만 원 추가로 들었어요. 최동기님은 정말 억울해하셨죠. 그냥 모아뒀을 뿐인데 말이에요. 농지에 뭘 쌓아두실 때도 기간 정해서 빨리 처리하시고 장기간 방치는 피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놓치기 쉬운 부분들까지 다섯 가지 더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꼭 기억해야 할 요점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절대 겁주기 위해 만든 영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어르신들께서 무심코 하신 행동 하나가 벌금, 철거, 이행강제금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년 동안 현장에서 상담하면서 정말 수백 분을 만났어요. 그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그냥 내 땅에서 농사 짓고 내 땅에 작은 건물 하나 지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복잡하냐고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법은 모르는 걸 봐주지 않아요. 특히 요즘처럼 드론 기술이 발달하면서 예전엔 눈에 안 띄던 것들이 전부 적발되고 있습니다. 잘못된 상식부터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냥 흙 좀 부었을 뿐인데 이게 무슨 문제냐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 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신고 대상입니다. 내 땅에 농막 하나 지은 게 왜 문제냐고 하시면 안 돼요. 이십 제곱미터 넘으면 건축 신고 필요합니다. 친척한테 밭 빌려준 게 뭐가 문제냐, 이것도 안 됩니다. 서면 계약하고 신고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게 법으로 정해진 사항이에요. 반대로 올바른 관리는 뭘까요? 사전 확인만 하셨다면 이 모든 비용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시군청 농지과나 건축과에 전화 한 통, 민원 한 번이면 됩니다. 신고 절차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서류 몇 장 준비해서 제출하면 끝입니다. 신고 비용도 대부분 무료거나 아주 적은 금액이에요. 그런데 이걸 안 하셔서 수백만 원씩 날리시는 겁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위험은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죠? 과태료, 이행강제금, 철거 명령, 복구 비용, 손해배상 청구, 이 모든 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걸리면 최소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심하면 천만 원 넘게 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돈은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제대로 관리했을 때 효과는 명확합니다. 아무 문제 없이 농사 짓고 합법적으로 농막 쓰고 안심하고 땅 관리할 수 있어요. 나중에 자녀분들한테 물려줄 때도 떳떳하게 물려줄 수 있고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또는 내일 아침에 시군청 농지과나 건축과에 전화해서 확인 먼저 하세요. 본인 땅 상황 설명하시고 신고 필요한 사항 있는지 물어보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그 전화 한 통이 수백만 원을 아껴주고 여러분의 마음 편하게 해줄 겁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바로 메모해 두세요. 내일 꼭 전화하시겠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드론에 이미 적발됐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손해를 줄일 수 있는지 실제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지서 받으셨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반드시 해야 하는 조치, 이의 제기 방법, 과태료 감경 신청 방법까지 전부 다룰 예정입니다. 이미 통지서 받으신 분들 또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다음 영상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확인 또는 나도 해당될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주변에 농지 가지고 계신 분들, 부모님, 친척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수백만 원을 아껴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노년을 위해 꼭 필요한 정보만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